희은희 17탁입니다. 김옥희 17탁, 희은희 17탁. 실버부 여자 C그룹 32강 문경라지회 임복연, 김천명문, 심혜숙 29탁입니다. 임복연 29탁, 심혜숙.
문경라지의 이순희 23타으로 속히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경라지의 이순희 23타으로 속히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임복연, 심혜숙. 자, 다시 호명하겠습니다. 임복연, 심혜숙 탁구대 다시 호명하겠습니다. 최복순, 윤후남 29탁. 최복순 29탁, 윤후남 29탁. 신임순 30탁, 신임순 30탁.
계속해서 실버부 남자 B그룹 본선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남궁혁, 인천라지 유명열 25타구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강원도협회 남궁혁, 인천라지 유명열 25타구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경라지 임복연 26탁, 문경라지 임복연 26탁, 김천명문 심혜숙 26탁, 심혜숙 26탁.
실버부 남자 B그룹 128강입니다. 충북 결초보은 노병어, 대구라지 김온찬 16타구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노병어, 김온찬 16타구로 출전해 주시기.
문경라지 이순희. 자, 안 나오시면 기권 정지하겠습니다.
성주탁구교실 정정희 20타구로 주시기 바랍니다.
자, 문경라지 이순희님 어디 계세요? 자, 이순희 23탁으로 나오세요. 23탁.
실버부 남자 B그룹 120 로컬 핑퐁 구영모, 경북연맹 김희보 18타구로
김명숙 22탁, 경주황성 박정래 22탁입니다. 김명숙 22탁, 박정래 22탁으로 출전하세요.
힘 빼고 힘 빼고. 문경나지회 추우남 11타 상주 경주 황성 박정래 탁으로 나오세요. 문경나지회 박연희 13타 구미 상록나지 박정애 13탁입니다. 구미 상록나지 박정애 13타, 문경나지 박연희 13타.
실버부 남자 B그룹 128강입니다. 충북 결천군 옥회철, 경북연맹 정상호 19탁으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충북 결천군 옥회철 19탁, 경북연맹 정상호 19탁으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미 상록나지 양귀순, 상주 김재현, 심영옥 12탁입니다. 양귀순 12탁, 심영옥 12탁으로 출전하세요.
B그룹 청주 김경태. 실버부 남자 B그룹 128강입니다. 충북 한솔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호명합니다. 실버부 여자 C그룹 32강입니다. 11탁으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경라지 추우남, 상주 김재현 탁구 백숙이 11탁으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실버부 남자 B그룹 128강입니다. 서울코리아 이용규, 경북연맹 김재성 21탁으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실버부 남자 B그룹 64강입니다. 인천 늘푸른 동호회 노인철, 경북연맹 장창호 15탁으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천 노인철, 경북 장창호 15탁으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실버부 남자 B그룹 64강입니다. 경북연맹 김진산, 경북연맹 김정우 26탁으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북연맹 김진산, 김정우 26탁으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둘렀어요. 자동차가 세게 치야.